무과금 유저라면 꼭 봐야 할 구단가치 떡상시키는 방법 알려줄게. 시작! 먼저 이적시장에 접속해서 원하는 팀 하나를 선택해. 선수층이 두터워야 좋단다. 그런 다음 본인의 BP 보유량에 따라 그에 맞는 스탯을 입력하고 칠에서 팔 강 선수를 찾아봐. 프랑스로 예시를 보여줄게. 방탄 칠카 트레제게 선수는 현재 삼백사십억으로 한 달간 최저가인 삼백육십억보다 낮아. 최고가는 무려 오백육십억까지 갔었어. 삼백사십억에 사서 잘 쓰다가 오백억 정도에만 팔아도 이득이야. 방탈 라카제트 금카도 현재 시세와 한 달 최고가는 삼백팔십억이나 차이가 나. 교육 치루칠카도 같은 상황이야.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본인이 쓰고 싶은 선수들을 모두 관심 선수 목록에 추가하고 낮을 때 사고 비쌀 때 팔고를 반복하면 돼. 이게 가능한 이유는 고강화 선수들은 시장의 영향만으로 가격이 움직이지 않아. 이 벤제마 선수는 한 달 시세 평균 이상으로 형성된 걸 보면 알 수 있지. 고강 선수는 하루에 백억에서 이백억씩 그 이상으로 시세 변동이 많아. 일주일에 한두 번만 실행해도 몇백억씩 벌어. 낄낄낄 개주앙. 이보다 낮은 오버롤의 선수들도 칠에서 팔 강 선수들은 시세 변동이 매우 크단다. 그래서 선수층이 두터운 팀을 고르는 게 핵심이야. 이 외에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 부탁해. 모든 피파 유저들이 쉽게 플레이할 때까지. 낄낄낄 개주앙.